아, 됐다. 자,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드입니다. 자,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마크를 가져왔는데 도대체 언제 올라온 거지, 마크가? 일단은 엄청 오랜만에 마크를 가져왔는데 마크가 업데이트 됐어요. 뭐 피씨 버전 마크를 보시는 분도 알다시피 마인크래프트 이번에는 주민마을 전체가 자, 리메이크가 되었죠. 그만큼 새로운 물건들도 많이 나왔는데 오늘 해볼 리뷰는 바로 주민마을에 있는 몇몇 아이템들하고 자, 이 재련대, 화살 제조대를 이용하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자, 영상을 먼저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고, 자, 그럼 어떤 아이템들이 추가됐고 그 아이템들을 어떻게 쓰는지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주민들의 외관 자체가 전부 바뀌었어요. 옛날에는 그냥 진짜 이 갈색 옷만 입고 있거나 보라색, 하얀색 옷만 입고 있었는데 이제는 주민들 옷이 바뀌면서 그 옷들에 따라 이렇게 직업도 나눠집니다. 자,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자, 이렇게 화-, 여기 레벨 일 화살 제조인이라 적혀있는 이 부분 이렇게 자, 아이템을 교환할 수 있고요. 레-, 이게 꽉 차면 레벨 이가 되면서 밑에 있는 잠금 표시가 풀립니다. 자, 일단은 제가 인벤토리에 들고 있는 아이템 두 개부터 어떤 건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 재련대. 이 재련대는 자, 마을 주민 중에서 백수인 놈들도 있어요. 말 그대로 백수입니다. 그냥 맹수 아니고 백수. 그 아무 일도 안 하는 사람. 이거 이, 예, 뭐고 그시 그 이 재련대 이거를 주, 그 백수 주민 옆에 두면은 직업이 대장장이가 되고, 화살 제조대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화살을 제조하려고 쓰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또 아까 화살 제작인이라고 또 엔피씨가 있거든요. 그 엔피씨야, 자, 이 화살 제조대는 엔피씨를 그 뭐고 그 화살 제조인으로 만들기 위해서, 어 뭐야, 마, 뭐가 뭔가 됐어. 야! 야, 잠깐만, 니 지금 여기서 이러면 어떡해? 이게 도구 제조인으로 만들어줍니다. 이 대장장이가. 다시 백수를 찾아서 가둔 다음에 해봐야겠는데? 이 화살 제조도 이렇게 백수였던 놈을 이렇게 바꿔줍니다. 얘를 때리면은 가격이 오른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일단은 이렇게 돼 있고, 아, 일단 얘는 아까 때렸으니까 확인을 해보죠. 얘 일단은 에메랄드 하나랑 여섯 개 주면 익힌 고기하고 이렇게 주면은 존나 때려봅시다. 야! 넌, 넌 됐어. 거래를 눌러보면 안 바뀌었는데? 네, 구라였던 것 같은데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얘 여기 앞 얘가 마음에 드나 보다 이게. 야야, 니, 아, 얘가 화살 제작인인가 봐. 이게 화살 제조인도 이렇게 추가됐는데 이렇게 두면은 화살 제조인도 다 오나봐요. 이렇게 두면. 이건 처음 알았다. 다른 아이템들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건 뭐지? 이거 처음 보는데? 양치식물, 큰 양치식물 이런 거 생겼네. 이건 다음에 해야겠다. 자, 주민 마을 아이템, 새로 추가된 아이템을 설명해 드릴 건데, 추가된 것, 자, 배틀, 파이트, 그리고 종, 종도 살짝 전에는 있긴 있었는데 의미를 몰랐죠? 이렇게, 이렇게, 어, 그리고, 아, 이게 숫돌, 숫돌 넣었구나 내가. 이 발현물, 용광로, 그리고 캠프파이어, 그리고 이 지도 제작대, 그리고 일단은 유리도 필요해요. 잠시. 일단은 날씨를 바꿉시다. 자, 먼저 자, 어떤 걸 설명해 드릴까? 음, 그래. 일단 이 독서대를 설명해 드리기 전에 책을 하나 꺼내야 되는데 책이 어딨지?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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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아, 석재 절단기도 나왔지? 아, 이게 다 책. 일단 책과 깃펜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독서대는 말 그대로 도서관에서 책을 읽을 때 쓰는 거죠. 자, 일단 이 책과 깃펜에 뭔가를 작성을 합시다. 시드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됐어. 서명. 시드. 완벽해. 아, 안녕 친구. 아, 이 친구도 이렇게 두면은 오는구나. 자, 이렇게 두면은 이렇게, 자, 와우, 이렇게 책을 읽을 수 있습니다. 와우, 놀라워요. 이렇게, 자, 이렇게 들고 있는 책은 이렇게 읽을 수 있고, 자, 책을 이렇게 두고 여기 터치를 하면 또 읽을 수가 있어요. 너무 굉장해. 자, 그리고 두 번째 아이템은 이 종인데, 자, 아까도 제가 저기서 한번 종 몇 번 쳤죠? 자, 이 종의 효과는, 자, 이렇게 설치가 가능한데, 이렇게, 이렇게 뭔가 위에서 설치가 가능하고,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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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설치, 설치가 가능해요. 근데 대각선 위치는 설치가 안 되나봐. 그리고 이 종의 효능은, 자, 이 버전에 레이드란 게 있는데 약탈자 주민들에게서 주민들을 지키면 되는 건데 제가 그걸 할라 했는데 못 찾던 바람에 못했습니다. 자, 이거의 능력은, 자, 이렇게 종을 치면은 종소리가 아주 밝고 명쾌하게 하는데, 자, 주민들의 움직임이 좀 다르죠. 주민들이 갑자기 급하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자, 이 종의 능력은 주민들을 집으로 이렇게 어떻게 어떤 방법이든 돌아가게 하는 방법입니다. 주민들이 돌아다녀서 귀찮다. 이 종을 찾아서 이렇게 우물 쪽에 거의 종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세게 울려주면은, 자, 주민들이 집에 갔는데 쟤는 공중에 있어서 못 돌아가는 겁니다. 이렇게 배틀은 어떤 아이템이냐면, 자, 현수막이라는 아이템이 있어요. 자, 이렇게 현수막 그걸 만드는 건데, 현수막을, 하얀 현수막을 하나 꺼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얀 현수막하고 맞나? 나도 이거 응용, 사용법을 모르는데. 배너 무늬, 배너 무늬 머정 로고 써보자. 머정 로고. 머정 나한테 좀 그것 좀 했죠. 나한테 지원했죠. 자, 이렇게 머정 로고를 이렇게 놓고 이렇게 넣으면 아무것도 안 나와요. 왜냐, 잉크를 안 꺼냈거든 내가. 아우, 깜빡했어. 아우, 잉크를 안 꺼냈네. 근데 잉크는 또 어딨냐? 아, 잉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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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잉크, 잉크. 잉크 자연물에 있지 않을까? 역시 여기 있다. 자, 전 남자답게 회색 염료를 꺼내 쓰겠습니다. 어, 여기 이 녀석도 왔죠? 어딨어? 어, 뭐, 뭐 먹었는데 나? 아닌가? 잘못 들었나? 어디가 친구? 가버렸어. 자, 이렇게, 자, 멋쩍 로고를 넣어놓고 회색 염료를 넣어놓고 흰 현수막을 넣으면 이렇게 딱 멋쩍 흰색 배너가 딱 나오고, 이렇게 또 이렇게 넣으시면 여기 있는 무늬들을 이렇게 넣으시면은 여기 있는 문양처럼, 어, 이거 어딨냐? 이거 이뻐. 오, 이거 이뻐. 이거 이거 내 스타일이야. 자, 이렇게 아주 이쁜 현수막. 이 친구 이름은 그리고 양치기구나. 양치기가 오네요. 자, 이렇게 아주 이쁜 흰색 배너, 이쁜 흰색 배너를 이렇게 다른 색으로 이용해서 이쁘게 만들 수 있어요. 아우, 이뻐. 아, 이뻐. 자, 그리고 두 번째. 아, 몇, 두 번째가? 세 번째? 네 번째? 아, 몰라. 자, 이 숫돌이라는 아이템인데 이게 아주 어마무시합니다.
자, 이렇게 바닥에 설치되고 벽면에도 설치가 되는데, 어이였던 이게 왜 좋나? 왜 좋으냐? 그것이 궁금한데, 저기 누가 반응하는데? 잠깐, 뭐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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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나를 반응, 진석 반응한다. 이거 오잖아! 반응하잖아. 잠시만. 야, 야, 오지마, 오지마. 어허, 오는 거 아니야. 일단 제가 쓰겠습니다. 제가 아까 우연히 스켈레톤을 죽이면서 이 인챈트가 된 활을 얻었는데, 이, 어이, 깜짝이야. 인챈트가 된 활을, 보통 인챈트를 풀려면 아이템 두 개를 융합해서 붙이는데, 몇 도를 사용하면은 무려, 무려 아주, 아주, 어, 아주, 아주 됐다. 이렇게 수-, 활을 넣어주면, 자, 이렇게 효과 부여를 해제해줍니다. 그리고 약간의 경험치를 같이 줘요. 짜란. 자, 이렇게 인챈트가 풀렸어요. 그리고 똑같은 활을 이렇게 인치, 내구도가 다 된 활을 이렇게 해놓으면, 자, 이렇게 이걸 다시 빼볼게요. 자, 이렇게 어, 다른 것도 될까? 아, 이렇게 똑같은 아이템만 되네. 똑같은 아이템 이렇게 하면 인챈트 수리가 돼요. 와우, 놀라운걸. 자, 이렇게 수리까지 됩니다. 자, 이렇게 아이템 효과, 효과 풀기하고, 자, 그리고 수리까지 완벽하게 해주는 이런 아이템. 아, 렉이 걸려, 쟤들이 오니까. 자, 이렇게 지도 제작대. 자, 이렇게 측량기 이렇게 있는데, 이걸 보시면 이렇게 자, 짜란 하고 이렇게 지도 제작기 나오는데, 제가 일단 지도를 실수로 버려가지고 지도를 또 꺼내야 돼. 큰일 났다. 나 그거 엔피씨 마을 그거 메모돼 있는데 다시 찾아가야 되잖아, 이러면. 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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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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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도가 두 개인데 이게 뭐가 뭔지 모르겠어. 어, 위치 정보 만들기! 따시야, 따, 따시야, 만들어졌구나. 그리고 빈지도 만들기. 빈지도도 같이 만듭시다. 어, 이거겠지? 모르겠다, 나도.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빈지도. 이게 지도. 자, 이걸로 할게요. 아, 똑같구나. 자, 이걸로 하겠습니다, 저는. 자, 이거를 두 개로 복제가 가능합니다. 자, 이 아이템을 이렇게 넣어놓고, 아, 이거 말고, 자, 이걸 여기다 넣어놓고, 자, 일반 빈 지도를 넣어주면은 지도가 복사가 돼요. 짜란! 두 개가 됐다! 뾰롱! 자, 이렇게 아이템 바를 보면 두 개가 나왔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더 되는 걸 알아. 이 지도를 넣고 유리를 넣으면은 유리판인가? 유리판이었나?
이상하다. 분명 유리였는데? 아니, 이거 유리판이었나? 유리판인가봐. 이게 그거 고정지도가 만들어지거든요. 지도를 넣고 유리판을, 아, 유리판이네. 지도잠금. 자, 이, 자, 이렇게 지도잠금이란 게 만들어지는데, 여기 있나? 이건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거 맞나봐. 아, 잠겼네. 잠겼어. 이게 신기한 게, 보통 여기 뭐 두면은 지도에 표시가 되는데 이거를 하면 표시가 안 돼요. 잘 봐. 자, 이게 원래 이렇게 해두면 여기에 뭐가 아이템이 뜨거든? 근데 다른, 여긴 안 떠요. 다른 데는 떠. 이게 떠. 나와, 이게. 자, 이렇게 여 까만 블럭 일렬로 되어 있는 게, 자, 짜잔, 다르죠? 이거는 완전히 지도 자체를 고정시켜 줍니다. 완전 바꿀 수도 없게. 자, 우와, 신기해. 필요한 아이템 있으면 얘들이 교환하겠다고 에메랄드로. 잘 봐, 잘 봐. 이거를 버리고 있으면은, 안 들고 있으면은 얘들 아이템을 안 들고 있어. 에메랄드를 들고 있으니까 얘들 아이템을 들고 있어. 와우! 디테일 보소. 일단은 이렇게 고기를 얼려, 올려둘 수도 있어요. 이거 좀 오래 걸리지만 이게 또 구워진다더라고. 또 구워지는 건 조금 이따 확인하고요. 자, 자, 이번 다음 아이템. 오, 오란다 이 새끼 얘네. 자, 이 석, 석재 절단기. 여긴 돌 절단기로 나오는데 피씨 버전은 석재 절단기라 나오죠. 그 다음에 또 뭐였더라? 아까 좀 지나친 게 있었는데, 주민 도구 중. 어, 일단 이게 단가봐. 자, 이렇게 석재 절단기란 것도 있는데, 이거는 자, 이렇게 돌을 넣어, 돌 같은 걸 넣으면 석재를 절단할 수 있어. 어떤 그 뭐지, 이렇게 매끄러운 석재나 일반 돌멩이 이것들을 이용할 수 있는데, 일단 이거는 그냥 화로에 구우면 매-, 이게 나와요. 돌을 화로에 구우면은 이게 나와. 자, 이렇게, 와, 이거 귀찮, 와, 이거 매끄러운 이거 석재판 만들려면 이렇게 귀찮게 해야 돼 이제. 자, 그 다음 돌을 얹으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자, 이렇게, 와, 많이 만들어진다. 이런 것들이 이렇게 만들어져요. 오, 놀라운걸? 그리고 이상하게 모닥불은 데미지를 받는데 이건 데미지를 안 받아. 이게 더 아플 것 같은데? 이거 보통 다음엔 죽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 트럭 하고 이상해, 이상해. 그 다음 이 퇴비통, 이게 제일 쓸모가 없어.
왜 쓸모가 없냐고요? 대부분 여기 다 있어요. 이거 이런 것들이 다 여기 있어요. 내가 따로 꺼내기 귀찮으니까, 내가 따로 꺼내기 귀찮거든? 그러니까 너희들 작물 좀 부술게. 너희들 작물 좀 내가 가져갈게. 됐어. 겨우 하나인가? 자, 이렇게 여기다 작물을 넣으면은 퇴비가 쌓여요. 이렇게 퇴비가 쌓이는데, 이렇게 많은 퇴비를 넣으면은 나, 넣으면은 나오는 게 겨우 뼈가루 하나야. 그또 뼈가루 나올 수 없어 다시. 자, 이 씨앗을 이렇게 이렇게 많은 양을 많은 양을 부어야지 뼈가루 하나가 나와. 그냥 스켈레톤 잡아서 그냥 하는 게 제일 빠릅니다. 자, 그리고 너희들 짜증나니까 들어가. 아우, 소리 좋아. 자, 아, 이 많은 양의 작물을 넣어서야 겨우 뼈가루 하나 주니 힘든. 아, 진짜 쓸모가 없고 의미가 없는 아이템이 저 퇴비통입니다. 아, 이렇게 주민마을에 있던 아이템들을 대부분 전부, 아마 대부분 전부일 겁니다. 알려드렸는데, 자, 어떠신가요? 신기한 것들이 많이 추가됐고 뭔가 또 재밌는 것들이 많이 나왔죠? 자, 재밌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고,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바이.